이게 원래 이제 창고 부지로다가 이제 그냥 빈 공터였었는데, 그러니까 그걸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까 이제 청장님께서 생각을 하셨다가, 저희 원래는 Yangcheongu 목동에 나무마을 목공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제일 목공방이고, 거기가 좀 활성화가 잘 돼서 지난달 구월 십오일 날 이제 연의목공방이 지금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게 됐어요. 네. 저희 연의목공방은 음, 오전에는 여기 관내에 있는 초등학교나 유치원 친구들이 와갖고 목공 체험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제 오후에는 성인, 주말에는 가족 체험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네. 이제 드라마나 이런 데서도 이제 도마 체험 같은 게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티비를 보고서 이제 체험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한 달에 이제 방문 수강객들이 한 삼백에서 사백 명 사이 정도가 됐어요. 그만큼 좀 관심이 많으시고.
조금만 작게 발라줄게요. 자, 먼저 요거 먼저 이렇게 가벼운 얼굴 먼저 들어보세요. 시원이, 시원이
처음에 이제 기대를 안 하고 오셨다가 뭐 드릴도 처음 잡아보시는 분들인데 뭔가 좀 결과물을 가져감에 있어서 굉장히 조금 스스로 뿌듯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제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본인이 만든 작품이어서 그래서 더 만족도가 높아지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중학교 동아리 친구들이 왔었어요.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아리 체험이 그냥 어쩔 수 없이 오는 친구들이었거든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좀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거에 좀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입이 삐쭉 나와갖고 이제 뭐 억지로 하는데 나중에는 정말 이 친구들이 즐기면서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떤 거를 하냐고 물어볼 정도로.
그런데 얘는 나중에 시간 지나면 풍성하게 바뀌니까 하얗게 보인다고 해서 걱정 안 해도 돼요. 알겠어요? 어, 그런데 혹시 하얗게 많이 보이는 친구들은, 목공 힘든 친구들은 그냥 여기다가 목공본드 요만큼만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알겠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 두 개 꼭 시켜야 돼. 이거는 손으로 손으로 꾸며주면 돼.
이게 얼굴!
어, 얼굴이에요. 근데 하다가 잘 모르겠으면 손 들고 얘기하면 선생님이나 여기 관장님 선생님이 가서 도와줄 거예요. 알겠어요?
나무를 만들어 보니까 어때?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
너.
아빠는 머리가 되게 많으시네. 아빠 파마하셨나?
네.
나무 만져보니까 어때요, 느낌이?
느낌이 까끌까끌해.
붙인 친구들은 주머니처럼 이렇게 알록달록 예쁘게 꾸며주면 돼. 알겠어요?
또 있어요.
빨간색 이불 했네. 코가 다 달라. 친구는 어- 뭐 만들고 있는지 얘기해 줄까?
가족이요. 가족 얼굴 만들고 있어요. 아빠, 엄마, 나, 그리고 또 동생.
주먹을 이제 살짝살짝 매직으로 꾸며주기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했어요.
나무.
만질만질하면서 부드러워요. 느낌이 살살 녹는 것 같아요.
오.
이따가 정상으로 들어오는 아, 처리가 옆에서 하실 때 잠깐 저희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네.
<laughs> 이제 목공 자체가 이제 좀 나무에 좀 가치를 더한다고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냥 잘라진 나무이긴 한데 보편적으로 보면은, 근데 어쨌거나 그 잘라진 나무를 이용해서 다시 뭔가가 좀 재창조되는 느낌이 제가 매번 그걸 느껴요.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이제 잘라진 나무이긴 하지만 가치를 부여를 해가지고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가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제 목공의 가장 큰 매력은 이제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